신축년 11월 8일 경신일 와글로 띠운세입니다. 오늘의 좋은 글. 열정이 의견을 만들고 마침내 주장이라는 것을 낳는다. 중요한 것은 그 이유다. 자신의 의견이나 주장을 전적으로 인정받고 싶다는 생각에 언제까지고 주장에 집착하면 그것은 융통성 없는 신념이다. 신념이 있는 사람은 위대해 보이지만 그 사람은 자신의 과거 의견을 계속 가지고 있을 뿐 그 시점부터 정신 또한 멈춰버린 사람에 불과하다. 정신의 태만이 신념을 만들고 있는 셈이다. 아무리 옳은 듯 보이는 주장도 시대의 변화 속에서 사고를 수정하여 다시 만들지 않으면 안 된다. 와글로 띠운세. 쥐띠입니다. 막혔던 일이 풀리고 정상 궤도에 오르는 날이에요. 시간을 오래 끌기보다 바로 행동하는 편이 결과가 더 좋을 거예요. 소띠입니다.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참기보다 하는 편이 나은 날이에요. 다만 정당한 주장인지 스스로에게 먼저 자문할 필요는 있을 거예요. 호랑이띠입니다. 남의 말을 너무 쉽게 믿고 따르기 쉬운 날이에요. 중요한 결정이 있다면 급히 답을 내리기보다는 조금 미루는 편이 좋을 거예요. 토끼띠입니다. 인연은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을 수 있어요. 먼 곳만 바라보지 말고 주변을 잘 살펴보면 좋겠어요. 용띠입니다. 작은 일이라고 소홀히 하지 않아야 하는 날이에요. 무슨 일이든 작은 일부터 시작해서 큰 일이 되는 법이에요. 뱀띠입니다. 평소보다 마무리에 더욱더 신경을 써야 하는 날이에요. 마지막 도장을 찍을 때까지 방심하지 않도록 해요. 말띠입니다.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모습이 원하는 결과를 가져다주는 날이에요. 분명한 성과가 기대되지만 결실을 주의와 나눠야 오래도록 지속될 거예요. 양띠입니다. 내 것을 지키기에도 신경 쓸 것이 많은 날이에요. 욕심을 내면 얻는 것도 없이 고생만 할 수 있으니 작은 것에 만족하면 편할 거예요.
원숭이띠입니다. 섣부른 판단은 불리한 결과를 낳을 수 있는 날이에요. 꼼꼼히 살펴보고 결정해도 절대 늦지 않을 거예요. 닭띠입니다. 어려웠던 일들이 이제는 전화위복이 되어 돌아오는 날이에요. 그동안 고생한 보람이 느껴지는 하루가 될 거예요. 개띠입니다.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야 하는 날이에요. 중요한 일은 여러 번 다시 확인하고 넘어가야 뒤탈이 없을 거예요. 돼지띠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려온 일이 성사될 수 있는 날이에요. 나를 도와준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면 그 기쁨이 배가 될 거예요.